스타트업의 창업 과정에서 온라인 마켓에서 고객을 응대해보는 과정은 중요한 경험입니다. 시장에서 우리 아이템의 가치를 평가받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YEEP 플랫폼의 가상마켓 기능을 활용하여 제품을 등록해보겠습니다. YEEP 가상마켓의 제품은 마켓 직접 등록과 펀딩 연계 등록 두 가지로 구분됩니다. 먼저 마켓 직접 등록 방법부터 살펴볼까요? 가상 창업 체험, 가상마켓, 가상마켓 목록 화면에 제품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가상마켓의 제품을 등록합니다. 공개 상태의 스타트업 구성원이 YEEP에 로그인하면 가상마켓 목록에서 제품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마켓 직접 등록 제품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가상 크라우드 펀딩 연계 등록 방법입니다. 투자형 프로젝트 중 70% 이상 펀딩에 성공한 프로젝트 마감, 프로젝트 상세에서 가상마켓 제품 등록 버튼을 클릭하여 가상마켓에 제품을 등록합니다. 제품 등록 화면에서 제품 기본 정보를 입력합니다. 기업의 보유 범위를 고려하여 판매가 및 제품 수량을 입력합니다. 판매가와 판매 수량을 입력하면 차감 예정이 자동 계산됩니다. 차감 예정은 판매가의 60%를 제품 원가로 하여 판매 수량을 곱한 금액입니다. 제품 판매 승인이 나면 스타트업 보유입에서 차감되므로 상단의 스타트업 보유입을 확인하고 설정하셔야 합니다. 단, 차감 예정입이 보유입보다 커서는 안 됩니다. 대표 이미지를 클릭하여 제품 상세에 표시될 이미지를 등록합니다. 이미지는 대표 이미지 1개에 추가 이미지 4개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이미지 크기 및 형식을 잘 확인하여 등록합니다. 대표 이미지는 가상마켓, 가상마켓 목록의 제품 상세 페이지에 전시됩니다. 이제 제품 관리를 해볼까요? YEEP 가상마켓을 통해 제품을 등록하고 제품 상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승인대기 탭을 클릭하면 제품 등록을 완료하여 승인 반려 처리 전 판매 신청 중인 제품이 표시됩니다. 반려 탭을 클릭하면 관리자가 제품 판매 신청을 반려한 제품 목록이 제시됩니다. 반려 사유를 확인하고 내용을 수정하여 판매 신청을 합니다. 판매 중 탭을 클릭하면 가상 창업 체험, 가상마켓, 가상마켓 목록에서 판매 중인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판매 중인 제품 목록에서 제품의 상태를 파악하고 관리합니다.
판매 종료 탭을 클릭하면 등록한 제품 중 판매를 시작한 지 3개월이 경과되어 판매가 종료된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품절 탭을 클릭하면 등록한 제품 중 등록한 수량이 가상마켓을 통해 모두 판매되어 품절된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품절 중지 탭을 클릭하면 등록한 제품 중 관리자에 의해 판매가 중지되어 사용자 페이지에 노출되지 않는 제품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품별로 판매 수익 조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제품 판매 수익 조회에서 전체 제품별 판매 수익 현황을 확인합니다. 전체 혹은 제품을 선택하여 판매 수익 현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원가는 제품 판매 신청 승인 시 등록한 판매가의 60%입니다. 수량은 제품 등록 시 입력한 판매 수량입니다. 총 비용은 원가와 수량을 곱한 금액으로 판매 신청 승인 시 스타트업 보유입에서 차감된 금액입니다. 판매가는 제품 등록 시 입력한 제품당 단가입니다. 판매수는 가상마켓 목록에서 판매된 제품 수입니다. 총 판매금은 제품이 가상마켓에서 판매된 결과로 판매가 곱하기 판매수의 금액입니다. 재고수는 수량에서 판매수를 제외한 값으로 가상마켓을 통해 판매할 수 있는 제품 수입니다. 총 수익은 현재까지 해당 제품이 판매한 총 판매금에서 총 비용을 제외한 금액으로 스타트업이 제품을 판매하여 얻은 이익금입니다. 판매가 저조하여 판매 수량이 생산 수량의 60% 미만일 경우 기업은 손해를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문의글 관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문의글 관리에서는 가상마켓에 등록한 제품에 문의한 문의글을 확인하고 답변할 수 있습니다. 미답변 목록의 문의글 제목을 클릭하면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고 문의글의 답변을 등록합니다. 답변 완료된 문의글도 해당 목록에서 문의글 상세 페이지로 이동하여 답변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YEEP 가상마켓의 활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YEEP 가상마켓을 활용하여 우리 제품을 등록하여 판매해볼까요?